공포는 인류 최대의 적이다. 실패나 병이나 원만하지 못한 인간관계의 배후에는 공포가 도사리고 있기 때문이다. 성악을 공부하는 어느 젊은 여학생이 있었습니다. 그녀는 훌륭한 목소리를 가지고 있었으므로 몇 번씩이나 오디션에 나간 일은 있었으나 그때마다 무대 공포증을 일으켜 실패만 하고 있었습니다. 그녀는 많은 사람 앞에 서는 것을 두려워하고 있었던 것입니다. 심리학적으로 말하면 공포는 잠재의식에 대한 명령으로서 잠재의식은 그 공포를 실제로 표현하도록 하여 당신을 실패하게 하는 것입니다. 마지막 오디션에서는 악보와 다르게 노래를 불러 그 자리에 주저앉아 울음보를 터뜨리는 실수를 저지르고 말았습니다. 그녀가 이와 같은 무대 공포증을 극복한 것은 다음과 같은 방법에 의해서였습니다. 그녀는 하루 세 번 방에 혼자 들어가 안락 의자에 앉아 몸을 편히 하고 눈을 감았습니다. 그녀는 마음과 몸을 될 수 있는 한 편안히 했습니다. 몸을 움직이지 않으면 마음도 수동적이 되어 암시에 쉽게 반응합니다. 그녀는 나는 아름다운 목소리로 노래 부릅니다. 나는 침착하고 안정되어 있으며 자신이 있고 편안합니다. 라고 자신에게 몇 번씩이나 반복해서 들려주었습니다. 그리고 자기가 아름다운 모습으로 많은 사람들 앞에서 노래 부르는 것을 마음의 눈으로 보았습니다. 그 여학생은 이렇게 하여 공포의 암시를 그 반대의 암시로 지울 수 있었습니다. 그녀는 매일 오 분 내지 십 분간 이 말을 느긋하고 조용하게 감정을 담아 되풀이하였습니다. 그녀는 매일 낮에 이와 같이 조용히 앉아서 그것을 반복하고 또 밤에 취침 전에도 한 번 더 실행했습니다. 일주일이 지나니까 그 여학생은 자기도 놀랄 만큼 완전히 침착해져 자신이 생기고 단연 뛰어난 오디션 결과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. 이것이 그녀가 공포를 극복한 구체적인 예입니다.